<clears throat> 자, 72와 서로 소해야 되니까 72를 분해해 보셔야 됩니다. 72를 분해하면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2제곱. 자, 이렇게 됩니다. 맞습니까? 자, 얘랑 서로소가 되려면 2의 배수도 2도 안 갖고 있어야 되고 3도 안 갖고 있어야 돼. 이해됐어? 예, 그러면 2의 배수도 아니고 3의 배수도 아닌 수네. 그러면 총 개수가 몇 개 있습니까? 100개가 있죠. 자연수. 100개 중에 <clears throat> 2의 배수의 개수와 3의 배수의 개수를 각각 빼줄 거야. 2의 배수는 몇 개 있어요? 50개 있죠. 맞죠? 그 다음에 3의 배수는 몇 개 있습니까? 33개 있습니다. 이해됐어? 근데 이렇게 뺐잖아. 맞지? 그러면 2의 배수이면서 3의 배수인 게 공통적으로 빠졌다고. 근데 걔는 두 번이나 빠졌으니까 한 번은 더 해주는 거지. 즉 2의 배수면서 3의 배수인 건 6의 배수 맞습니까? 6의 배수의 개수는 100 나누기 6을 한 몫이 6의 배수의 개수가 되겠지. 이해됐어? 그러면 100 나누기 6 하면 얼마입니까? <clears throat> 16. 16은 더해 주셔야죠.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. 16개는. 이해됐어? 예, 2의 배수의 개수, 3의 배수의 개수를 공통적으로 빼주면 6의 배수의 개수가 공통적으로 빠졌기 때문에 한 번은 더해 주셔야 된다. 이해됐습니까? 네, 이런 식으로.